들어주세요.
이거 드려야 되나요?
이렇게 쫙 들어오는 거야, 상에서.
뜨거워요. 밥은 아직입니다.
야, 이게
뭐 어떻게 해야 되나?
아, 얘를 잘라야 돼가지고.
근데 뭔데? 꼬다리 아니야?
황태구이?
어, 황태구이 맛있겠다.
황태구이인가? 두 마리 보내는데 다 인이니까.
황태구이.
황태 양념구이네.
이거 맛있더라고요.
맛있게 생겼네. 이건 낙지볶음.
특정 반찬, 이- 요런 반찬 말고는 다 아마 리필 될 거예요.
전부 다 맛있게 정갈하게 나오네, 그지? 이건 비지.
예.
음. 저기는 뭐 게장도 있고.
물 좀 더 줄게요.
열심히 쓸었는데 하나 먹어볼까?
여기 자른 거 먹어.
음, 하나 줘.
음. 천천히 먹어.
자, 맛있게들 먹어.
조금 더 조그맣게 잘라줄까?
밥을 같이 줘야지. 이게 된장국인데 아마 안에 뭐가 들었던 것 같은데.
밥 냄새를 하면서?
기다리면
이건 낙지볶음. 이거 먹는 거야, 원래. 그냥 새로운
먹을게.
많이 드세요.
돼지 안 먹으면 날 줄래?
응? 안 먹어.
뜨거워요.
밥은 언제 나와요?
아, 밥이요? 저기 지금 뜸 들이고 있는 중이라 저기 다시 알아보겠습니다. 음, 뭐 천천히 먹어, 밥은.
밥 나오나요?
음.
어디 놀 데가 없네요.
어, 선생님 뜨거워요. 손 조심하세요. 자, 선생님.
응, 거기다.
어, 뜨거워요. 손 조심하세요. 자, 뜨겁습니다. 뜨거워요.
이걸,
맛있게 드세요. 어, 숭늉은 안 하시고.
아니, 해더라도 놀 데가 없어서.
혹시 이건가요?
지금 숭늉해야 되는 거죠?
네.
더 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밥을, 밥을 어디다 떠놓지?
여기 앞접시 나와드리는데
밥그릇 없으실까요?
아, 있겠지. 응, 그렇지.
이것도 더 주실래요?
네, 더 드릴게요.
인제, 인제 알겠어요.
그리고 선생님, 뚜껑을 창가 쪽으로 올리시는 건 어떠세요?
음, 음,
이따 숭늉하실 때 바꾸실 거니까.
음, 음.
더 갖다 드릴게요.
이걸 이렇게 뜨고,
그릇을 아 그랬어? 아니
젓갈 여기다 하나 놓을게.
반찬이 하도 많아갖고 놀 자리가 없어.
여기다가 밥을 더시고 물을 거의 부어가지고 숭늉 만드시면 되거든요?
음. 어, 여기, 이따 해.
다리가 없네.
맛있네. 상이 꽉 차가지고 우리나라 상은 참 풍만해. 넘쳐, 넘쳐.
고기는 여기다가 올려.
밥이 맛있네.
응? 음.
이게.
이것도 맛있어요. 파래김.
음.
이거 찍어주시면은
음, 맞아, 맞아.
고기전이네, 이건. 음, 이거 파래김.
이거 뭐라고 그러던데.
파래, 파래. 파래로 밥을 하나 딱 싸먹는 게 진미지. 음, 파래 향이 나면서 맛있네.
음, 없다. 깜빡이 먹어.
보쌈도 있니?
음. 어?
그냥 고기 전 같은 거.
어때?
음, 너무 맛있어요. 꼬막도 있고 쫄깃쫄깃.
이거 꼬막이야? 아, 꼬막이네.
이거 먹어봐.
꼬막도 있고. 이건 초석잠이야.
음, 이게 되게 맛있더라고요.
음. 게장.
그러니까 무, 무슨 뿌리 같은 뭐 그런 건데 먹어봐.
소석장인가? 소석장.
그냥
뿌리채소 같은 거.
뿌리채소지.
맛있어.
이건 게장.
맛있다.